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국내 관심 종목들 카카오부터 교보증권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좀 어제랑에서 기준선을 이탈하는 듯한 움직임을 좀 보여줬지만 다시 또 좀 기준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 이탈하는 것을 보고 뭐 매도하신 분이라실지라도 기준선 위로 올라온 자리에서는 좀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 나왔을 수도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좀 후행스핀이 캔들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이 캔들들이 후행스핀에 좀 저항이 되어서 캔들이 조금 더 밑으로 빠질 가능성 있지 않나 생각되되, 이게 뭐 돌파 나오면서 한 번 더 후행스핀이 캔들 위로 올라온다면 좀 그럴 때에는 방향성을 위로 잡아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도 있긴 하지만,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좀 구름대를 아래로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던 걸로 기억하기 때문에 좀 카카오도 이 네이버처럼 밑으로 빠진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후행스핀이 캔들 밑에 있을 때에는 이 캔들의 벽이 주가가 올라가기에는 후행스핀에 좀 저항이 되어서 이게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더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확실하게 좀 더 양봉 나오면서 후행스핀이 다시 한번 더 캔들 위로 안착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현대자동차입니다. 현대자동차는 기준선 이탈하는 자리에서는 한 번의 비중 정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후행스핀이 좀 캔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기를 기대해 보되, 그래도 이게 지지를 깨고 이대로 쭉 빠질 가능성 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씩 비중 정리가 필요하되, 기준선이 지금은 깨졌기 때문에 일단 기대해 보기로는 후행스핀의 지지를 받으면서 캔들이 한 번 더 기준선 위로 올라오는 것 기대해 보고, 그 외에는 뭐 이대로 쭉 빠지더라도 뭐 구름대 상단이나 뭐 하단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한 이탈 나온다면 동일하게 이것도 뭐 비중을 좀 정리를 해야겠지만 이렇게 기준선 이탈할 때는 한 번씩 비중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 SDI입니다. 삼성 SDI도 이렇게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는 1차적인 비중 정리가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후행스핀이 캔들의 지지를 받고 주가가 좀 올라가 주기를 기대했지만 기준선 이탈하면서 이게 캔들이 쭉 빠졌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한 번씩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은 좀 구름대 하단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대신에 이것도 이제 요 정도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거기 때문에 지금 뭐 평단가 부근 혹은 살짝 좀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이게 요대로 빠진다면 이것도 완전 정리, 그러나 일단은 하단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아입니다. 기아도 지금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 1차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은 구름대 상단 아니면 하단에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올라가더라도 마찬가지로 후행스핀이 캔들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뭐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좀 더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갈 가능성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바로 올라가더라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캔들도 뭐 기준선과 전환선 밑에 있기 때문에 이것들이 저항되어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고, 마찬가지로 후행스핀도 올라가더라도 캔들들의 좀 벽을 받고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대해 보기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이 저항들이 있어서 바로 가지 못하더라도 주가가 좀 이렇게 횡보하고 마찬가지로 구름 안에서 캔들들이 횡보하면서 올라가고 기준선 따라 내려오면서 이렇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 또다시 뭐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게 이런 때처럼 이 주가가 계속 밑으로 빠질 가능성 있기 때문에 기준선 이탈하는 자리에서 구름대 이탈하는 자리에선 한 번씩 비중 정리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도 지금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선 한 번씩 비중 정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후행스핀이 동일하게 캔들 지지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보고, 그래서 보면 캔들도 후행스핀이 여기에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밑으로 빠지지 않고 지금은 뭐 지지하고 있는 듯한 움직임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후행스핀이 좀 위로 튕겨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캔들도 좀 위로 튕기면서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여기서는 좀 매수가 가능하겠지만, 이것이 마찬가지로 기준선 같은 것들이 저항되어서 주가가 밑으로 빠진다면 이것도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기준선 깨질 때 1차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을 조금 더 가져가 보되 좀 주가가 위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KTNG입니다. KTNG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뭐 캔들 후행스핀 다 구름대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대로 좀 더 빠지더라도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고, 뭐 바로 가지 않더라도 좀 더 횡보하면서 기준선 같은 것들에 좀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다가 구름대 상단을 터치하고 올라가는 움직임 또한 가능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일단은 요런 때 잡고 지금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하신 것으로 보고, 그 다음에 그 이후 다시 돌파할 때 추가 매수가 가능했는데, 일단 요대로 좀 이탈하지 않고 이대로 쭉 지지받으면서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베스트할 것이고, 그렇지 않고 기준선을 깨면 또다시 비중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뒤에 나오는 주가 움직임 보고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도 뭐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좀 전환선도 돌파했고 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은 이때 고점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파동적으로 이때부터 시작한 파동에 대해서는 1과 2가 나오고 그 다음에 3, 4 나오고 5에 대한 가능성으로 좀 열어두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는 한 번씩 비중 정리가 나왔을 것으로 보고 있되, 이때 고점을 한 번 더 돌파한다면 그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 그러지 않고 일단은 남은 비중 유지 이 포지션입니다. 다음 기업은행입니다. 기업은행도 요때는 좀 기준선 돌파했지만 오늘은 또다시 기준선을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때 아니면 요런 때 기준선을 돌파하는 것을 보고 매수하신 분이라 하실지라도 기준선을 이탈하는 자리에서는 한 번 더 비중을 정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좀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것도 이제 요때 잡고 돌파 시 매수, 그리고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하셨을 것으로 보고 일단 남은 비중들은 또다시 가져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요것도 앞서 봤었던 우리은행처럼 좀 조정들이 이때 고점보다도 밑으로 빠지지 않고 좀 조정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움직임 아니면은 또다시 기준선을 돌파하는 움직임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LG디스플레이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RSI가 깨질 때 1차적인 비중 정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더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이것도 또다시 비중 정리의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일단은 이대로 빠지더라도 기준선이나 뭐 구름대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한 세트의 꼭지로 보고 일단은 A와 B와 C로 보고 이곳을 지금은 최저점으로 잡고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이 주가가 쭉 빠지면서 기준선 이탈하고 더 빠지면서 뭐 이때 고점 같은 것들을 좀 이탈한다면 이런 자리에서도 비중을 정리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것도 이제 요때 잡고 한번 수익 실현, 그리고 남은 비중들은 기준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기를 기대해보고 뭐 바로 가지 않더라도 좀 더 뭐 이렇게 횡보하면서 구름대 상단 같은 것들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기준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미래에셋증권도 좀 재미없긴 하지만 그래도 뭐 큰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현재로서도 뭐 캔들 후행 스핀다 구름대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NH투자증권입니다. NH투자증권도 지금은 그냥 차트만 좀 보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그리고 또 기준선을 돌파하는 자리에서는 매수했다가 깨면서 또다시 비중 정리를 하면서 좀 반복적인 작업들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차트가 좀 괜찮아요. 차트가 좀 괜찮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 한 번 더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 자리에서 매수가 되겠지만, 그래서 지금은 후행스핀이 캔들의 밑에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가기보다는 좀 더 횡보하면서 후행스핀이 좀 이렇게 캔들의 벽이 얇은 면을 통해서 돌파가 나오고 캔들도 좀 횡보하다가 기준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는 좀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NH투자증권도 이때를 지금 한 세트의 꼭지로 보고 지금은 뭐 한 3파의 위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돼서 좀 계속 보고 있고, 지금 이렇게 봐서도 이렇게 한 세트 나오고 한 세트 나오고 3파 꼭지 정도 보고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물론 이것도 이탈하면은 늘 매도해야 되는 상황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기준선 올라갈 때 그리고 요때 고점 돌파하는 자리 이런 식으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도 지금 비중이 제로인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캔들 후행 스핀 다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가 불가능한 종목이고, 이게 앞서 봤었던 NH투자증권처럼 좀 수렴 형태로 나와주기를 기대해봤지만 지금 요게 윗꼬리들이 나오면서 이때 고점들을 좀 돌파하고 나서 지금은 좀 조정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것도 조금 더 지켜보되 또다시 올라가면서 캔들이 기준선을 위로 올라간다면 매수가 되겠지만 일단은 여전히 좀 관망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다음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요때 말씀드리고 지금 수익 실현하고 RSI가 깨질 때 1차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요것도 2차 비중 정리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RSI가 깨질 때 한 30% 정도, 그리고 기준선이 깨진다면 한 50% 정도 비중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되고, 일단은 조금 더, 조금 더 가져가 보되 마찬가지로 기준선의 지지를 받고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탈하면 비중 정리, 그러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가면 좀 더 보유, 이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두산퓨어셀입니다. 두산퓨어셀도 지금 기준선 이탈하는 자리에서 1차 비중 정리, 이제 남은 비중들은 구름대 이탈하는 자리에서 완전 매도 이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다시 올라간다 할지라도 내일 음봉 나오면서 캔들과 후행스핀이 다 구름대 이탈한다면 이 자리에서는 좀 비중을 정리하되 좀 구름대 하단에 지지를 받고 또다시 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이 뒤로 조정이 뭐 길게 나오면서 뭐 이런 위치가 B여서 C가 나올 가능성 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진다면 좀 완전한 매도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도 지금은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 1차 비중정리 상황입니다. 남은 비중들은 구름대를 이탈하고 완전히 빠진다면 완전 매도 되겠지만 일단은 조금 더 가져가 보되 이 구름대들의 좀 지지를 받고 좀 횡보하다가 주가 올라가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좀 횡보하다가 올라가면서 기준선을 돌파하고 올라간다면 추가 매수, 그러지 않고 완전히 빠지면 이것도 일단은 완전 매도 이 접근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만도입니다. 만도도 아직은 구름대 상단에 지지를 좀 받고 있는 듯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좀 기준선 돌파까지 하는 듯 했으나 후행 스핀이 좀 캔들에 저항받으면서 흘렀기 때문에 요때 사신 분들이 하실지라도 요때는 좀 매도해야 되는 자리가 나왔고, 남은 비중들은 이제 구름대들의 좀 지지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마찬가지로 후행 스핀이 좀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횡보하다가 올라가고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요 자리에서 추가 매수, 그러지 않고 빠지면 이것도 완전 매도 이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BNK 금융지주입니다. BNK 금융지주도 뭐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그 대신에 이것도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좀 비중 정리하신 것으로 보고 있고, 좀 더 올라가면서 기준선 돌파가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준선이 좀 저항이 되어서 주가가 더 올라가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은 구름대 상단들을 타고서 좀 잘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뭐 바로 가진 않더라도 좀 횡보하다가 이 후행스핀이 좀 가로로 좀 캔들의 저항을 뚫고 마찬가지로 캔들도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것도 한 번 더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이대로 쭉 빠지면서 구름대도 이탈한다면 이것도 완전 매도 포지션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두산입니다. 두산도 지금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 1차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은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이제 2차 비중 정리 포지션입니다. 그러나 일단은 좀 더 지지를 받고 주가가 좀 횡보하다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음봉 나오면서 이탈한다면 이것도 2차 비중 정리 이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NHN 한국사이버결제입니다. 지금 요거는 그 트레이딩 뷰에 살짝 좀 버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가 36,800원입니다. 36,800원이어서 지금 음봉상 한 요 정도가 지금 위치에 있는데, 일단 요것도 동일하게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하신 것을 보고 남은 비중들은 조금 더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후행 스핀은 좀 캔들의 지지를 뚫고 좀 내려왔고 이제 남은 것들은 캔들이 구름대 상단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이제 남은 비중들은 완전히 빠진다면 완전 매도 포지션 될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한전 KPS입니다. 한전 KPS도 지금 뭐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기준선 깨질 때 한번 비중 정리, 이제 남은 것들은 아직은 잘 지지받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대로 좀 타고 올라가면서 기준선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DGB금융지주입니다. DGB금융지주도 일단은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를 했고 남은 비중들은 지금 구름대를 이탈했기 때문에 완전 매도를 좀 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BNK 금융지주처럼 요 정도 내에서 기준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주기를 기대했지만 얘는 좀 구름대를 완전히 이탈했기 때문에 DGB금융지주도 좀 완전하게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대신에 이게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좀 더 횡보하면서 기준선 따라 내려오고 돌파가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는 매수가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DGB금융지주도 좀 완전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되고, DGB금융지주는 후행스핀이 좀 구름대 위에 있긴 하지만 요거는 일단은 좀 관심 종목에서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원SC입니다. 미원SC도 지금 보유하고 있는 비중은 제로이고 구름대를 좀 이탈하는 듯한 움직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대로 좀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주기를 기대했지만 그러지 않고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뭐 관심 종목에서 좀 빼되 좀 더 횡보하면서 기준선 따라 내려오고 돌파하면 또다시 좀 말씀을 드려서 뭐 매수 타이밍 나오는 거 보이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코리안리입니다. 코리안리도 좀 기준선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좀 계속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요때 잡고 한 번씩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 돼 나온 비중들은 구름대를 이탈한다면 완전 정리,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좀 더 보유 이 포지션인데 지금은 좀 매수가 부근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이때 고점들을 좀 돌파했기 때문에 좀 새로운 파동이 아닌가로 생각하되 후행스핀이 좀 캔들 저항 뚫고 나오면서 캔들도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 자리에서는 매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여기가 오히려 한 세트의 꼭지여서 이 뒤로 완전히 빠질 가능성 또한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구름대를 이탈한다면 완전 매도, 그러지 않고 단기적으로 횡보하다가 후행스핀이 캔들 뚫고 캔들도 기준선 위로 올라온다면 이것도 또다시 매수 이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파크시스템즈입니다. 파크시스템즈도 이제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 1차 비중 정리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30% 정도 좀 비중 정리, 그리고 남은 비중들은 이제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좀 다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이것도 여기를 이탈한다면 2차적인 비중 정리가 될 수 있지만 일단 뭐 기대해 보기로는 뭐 여기가 쉬어서 뭐 이때 고점 같은 것들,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전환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더 올라가고 뭐 요때 고점 같은 것들의 돌파가 나온다면 또다시 좀 비중을 실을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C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쨌든 1, 2, 3, 4, 5로 보이는 좀 우긴다고 할지라도 뭐 5번의 움직임으로 나뉘는 파동으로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게 그래서 이게 여기가 작은 1이고 그 다음에 3에 대한 1, 2, 3, 4, 5가 나와서 3 나오고 그 다음에 뭐 4 나오고 5가 오면서 이때 고점을 돌파하는 새로운 파동이 좀 확실하게 나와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러나 뭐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 할지라도 뭐 기준선 같은 것들이 지지를 받고 올라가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는 일단은 비중 정리, 그리고 나온 비중들은 지지를 받고 올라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MC넥스입니다. MC넥스도 뭐 큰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뭐 일단은 후행스핀이 좀 구름대 상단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주기를 기대해보고, 지금도 이때 같은 경우에도 뭐 기준선 지지가 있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좀 전환선의 지지가 있었으니까 이대로 좀 더 빠지더라도 기준선과 구름대 상단에 좀 지지를 받고 주가가 다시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요대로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하면 이것도 한 번씩 비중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서진 시스템입니다. 서진 시스템은 일단은 내일도 음봉이 나오면 한 번씩 비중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아마 장중에 아래꼬리 부근에서 RSI가 살짝 깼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그걸 보고서 뭐 매도하신 분이라 하실지라도 뭐 잘하신 매매라고 생각되되 요것도 일단은 마찬가지로 여기를 좀 C로 봐야 되는가에 대한 접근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1과 2가 나오고 이 뒤로 3, 4, 5가 될지 아니면 3에서 여기가 3이 되고 4가 되고 5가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아마 여기가 좀 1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 세트 꼭지 나오고 A와 B와 C로 보고 여기를 일단 현재로서는 C로 봐서 새로운 파동의 시작, 그리고 나서 여기가 뭐 1이고 그에 대해서 뭐 2가 나오고 다음에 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희망적인 시나리오도 그러지 않고 이 뒤로 조정이 뭐 더 길고 복합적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는 1차 정리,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RSI가 내려왔다가 과매수로 돌아가면 또다시 매수, 이 접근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니면 이대로 쭉 빠지더라도 좀 횡보하면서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거나 그러면은 이 횡보가 2가 될 것이고, 아니면 뭐 좀 더 빠지더라도 구름대도 이탈하고 한다 할지라도 C의 저점보다 깨지지 않고 뭐 1에 대해서 A, B, C가 나오되 이때의 저점을 깨지 않는 정도 내에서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런 자리에서 구름대나 기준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여기를 2의 끝으로 보고 3이 나오지 않을까에 대한 그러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진 시스템도 뭐 좋아 보이고 충분히 가격 조정이나 뭐 기간 조정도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기대해 보되 그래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이 소설들이 틀릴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빠지면서 이탈 나온다면 이것도 비중 정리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SNS텍입니다. SNS텍도 이제 어제 같은 날 또다시 비중 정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캔들이 좀 구름대의 지지를 받고 후행스핀도 캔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또다시 좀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보되 이게 뭐 내일도 음봉 나오면서 구름대를 이탈한다면 완전 매도의 필요성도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좀 지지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 삼강 MNT입니다. 삼강 MNT도 일단은 RSI가 깨질 때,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 필요했고 남은 비중들은 조금 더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수요일 같은 때 구름대를 이탈하는 것을 보고 완전 매도하셨다 하실지라도 충분히 잘한 매매라고 생각되되 이게 뭐 좀 더 내일도 양봉 나오면서 후행스핀이 좀 캔들 위로 올라오고 그리고 나서 좀 더 횡보하다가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요 자리에서 또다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준선들이 저항되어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진다면 이것도 또다시 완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론입니다. 파트론도 뭐 아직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요대로 좀 더 빠지면서 RSI가 깨진다면 이것도 1차적인 비중 정리가 나오겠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싶되 이게 좀 더 빠지더라도 뭐 전환선이나 뭐 기준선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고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교보증권입니다. 교보증권도 뭐 아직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 이것도 뭐 기준선 지지 받으면서 잘 올라갔고 오늘 좀 밀렸지만 뭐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게 이대로 확실하게 올라가면서 뭐 이때 고점, 이때 고점 같은 것들을 돌파한다면 그런 자리에서 한 번씩 비중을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뭐 그러지 않고 이게 쭉 빠지면서 이탈하면 이것도 뭐 매도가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국내 관심 종목들 좀 함께 보셨고, 며칠 전에 5G 관련주 정찰병에 대한 영상을 올렸던 것처럼 좀 5G 관련주들에 대한 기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었던 뭐 파크시스템즈나 서진시스템 뭐 이런 것도 충분히 뭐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장이 좀 어려운 장입니다. 그래서 계속 조정이 좀 더 길어지고 한 번의 하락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접근으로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마지막에 좀 신규 관심 종목과 추가 관심 종목들 영상 좀 올린 이후에 코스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 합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좀 시청을 하셔서 시장에 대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